Green eighteen. Green nineteen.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이번 주차 이제 시월 삼 일 개천절이죠. 개천절에 아주 빅 매치가 하나 펼쳐지는데 바로 캔자스시티 칩스와 템파베이 버커니어스 간의 경기입니다. 현대 엔에프엘에서 가장 위대한 선수인 톰 브레이디가 이끄는 템파베이 버커니어스가 어쩌면 그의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현 시점 가장 재능이 넘치는 선수죠. 패트릭 마홈즈 간의 대결인데요. 거의 뭐 다른 스포츠로 치면 펠레랑 마라도나가 붙게 되는 것 느낌이고, 야구로 치면 베이브루스랑 행크 아론, 농구로 치면 마이클 조던이랑 르브론 제임스가 같이 뛰는 아주 재밌을 만한 매치업입니다. 자, 두 팀 사이의 과거를 좀 보자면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나 이십 시즌 둘의 맞대결이에요. 정규 시즌 십일월 말에 만났었는데 당시 칩스는 전년도 슈퍼볼 우승한 챔피언들이었고 템파베이 버커니어스는 강한 수비를 바탕으로 톰 브레이디라는 최고의 쿼터백을 영입한 상태였습니다. 십일월 말에 펼쳤던 정규 시즌 경기는 칩스의 리시버인 타이릭 힐의 정말 원맨쇼로 끝났는데요. 전반에만 거의 이백오십 야드 가까이 receiving을 했던 타이릭 힐은 자신의 스피드와 재능을 유감없이 보여줬었고 이런 힐을 마홈즈는 전혀 놓치지 않았죠. 그에 따라 굴욕적이게도 타이릭 힐이 자신을 막지 못하는 버커니어스의 이선 수비진, 특히나 세이프티인 안톤 윈필드 주니어를 향해 승리의 브이를 날리기도 하고 수비를 다 제끼고는 골라인 앞에서 백덤블링을 하는 모욕적인 경기이기도 했습니다. 두 팀은 재미나게도 역시나 강팀답게 그해 슈퍼볼에서 다시 만나는데요. 당시만 해도 역대 최고의 재능이 아니냐 소리를 듣는 패트릭 마홈즈가 그 어린 나이에 그 전년도에 슈퍼볼 우승을 하자마자 한 번 더 연속으로 슈퍼볼을 진출하는 쾌거를 이루었어. 어, 과연 역시 쩌나? 막 이런 분위기였는데 버커니어스의 수비 진행에 정말 제대로 혼쭐이 난 경기였어요. 당시 버커니어스의 수비는 시종일관 패트릭 마홈즈 옆에서 거의 동창회를 하는 것 마냥 패트릭 마홈즈 옆에서 숨을 쉬면서 그를 압박했는데 마홈즈는 이러한 수비들의 거친 쇄도 앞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NFL 역사에서 꼽힐 만한 대단한 수비력을 보여줬던 게임으로 슈퍼볼 역사에서 단 세 번밖에 없었던 건데요. 상대를 터치다운 없이 막아냈습니다. 그 당시에 정규 시즌에서 브이를 당했던 안톤 윈필드 주니어가 경기 끝날 때쯤 아주 무력하게 무너진 칩스의 리시버 타이릭 힐을 상대로 브이를 하는 게 이 경기의 백미죠. 버커니어스 팬들 입장에서는 지난 정규 시즌에 대한 통쾌한 복수의 시간이었으며 칩스의 팬들에게는 우리 마홈즈를 지켜줄 라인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하고 부들부들할 경기였습니다. 이렇게 두 팀 간의 서사가 있는데 그 외에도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듯 NFL 역사상 가장 우승을 많이 한 역대 최고의 쿼터백 톰 브레이디와 그 톰 브레이디의 뒤를 이어 역대 최고에 도전할 사람 하면 일 위에 뽑힐 패트릭 마홈즈 간의 대결이라는 점에서도 이 두 인물 간의 대결이라는 점도 눈여겨볼 만해요. 두 선수는 이번이 여섯 번째 만남인데 앞서 두 번의 만남은 말씀드렸듯 이십 시즌의 정규 시즌에 한 번, 그리고 슈퍼볼에서 한 번이었고 그 외에는 톰 브레이디가 페이트리어츠 시절, 그러니까 템파베이 버커니어스로 가기 전에 페이트리어츠에 뛰었을 때 만났었는데 그때 두 번을 브레이디가 승리를 하고 그 이후에 두 번은 마홈즈가 이렇게 서로 승을 어느 정도 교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 역대 최고와 그 역대 최고에 도전할 일 순위의 선수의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더구나 또 톰 브레이디가 나이가 어느 정도 있어서 마지막 매치업일 거라 더욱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팀별로 조금 더 딥하게 볼게요. 캔자스시티 칩스를 생각하면 우리 마홈즈를 위시로 한 폭발적인 공격진이 먼저 떠오를 건데요. 아직까지 이번 시즌에서 이 팀의 공격이 좀 완벽히 풀리지 않고 있어요. 일 경기까지 공격이 굉장히 잘 풀리긴 했지만 이건 사실 앤디 리드라는 그 명감독의 공일 수 있어요. NFL 쪽에서 공격 부문에선 손에 꼽히는 감독인 앤디 리드는 특히나 이 시즌 개막전의 공격을 잘 짜놓기로 유명하거든요. 워낙 프리시즌 내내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 시즌이 어느 정도 시작되고 이 주차, 삼 주차가 되면 상대에 따라서 좀 준비할 시간이 부족해지면서 팀이 그 맞춤 전술을 준비하기보다는 자기가 잘하는 걸 위주로, 즉 자신들의 정체성 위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대단히 흔들리고 있는 게 바로 칩스입니다. 지난 몇 년간 칩스의 공격을 한 단어로 정의하자면 바로 빅 플레이예요. 초창기에는 타이릭 힐이라는 스피드스타 리시버의 스피드에 기댄 장거리 패스의 방점이 있었는데 이 장거리 루트를 밟기 위해 패트릭 마홈즈는 포켓 안팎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난 민첩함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 패스 정자세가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던져준 진짜 어마어마한 비거리의 롱패스를 끊임없이 보여주면서 세상을 놀라게 했었는데요. 이렇게 타이릭 힐의 스피드를 신경 쓰면 중단거리에서 타이트 엔드인 트래비스 켈시가 위력을 보여주는 승리 구조였습니다. 켈시 또한 타이트 엔드 치고는 말도 안 되는 민첩함을 보여주면서 빅 플레이에 능한 선수였는데요. 하지만 지금 캔자스 칩스의 공격진은 이 몇 년간의 정체성과는 다른 식으로 선수진이 구성되어 있어요. 몇 년 전 앞서 말씀드렸던 슈퍼볼에서 템퍼베이의 거친 pass rush에 정말 호되게 혼났던 칩스는 우리들의 페인은 오라인이다 라고 해서 오라인을 전면 바꿨는데요. 상대적으로 몸값이 높고 힘과 몸집이 굉장히 큰 오라인들로 바꿨어요. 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렇게 몸값이 크고 힘이 좋은 오라인이 있으면 패스 수비에도 물론 좋을 수 있는데 이 사실 이들의 자체가 rushing 게임에서 좀 더 빛날 선수들이거든요. 이 거대한 코끼리들을 앞으로 밀고 그 뒤를 졸졸졸 밟기만 해도 러닝백이 수비와 접촉도 없이 오야든 가니까 말이죠. 특히나 칩스를 상대로 하는 수비진들이 러닝을 막기 위해 박스의 선수들을 다섯에서 여섯 명도 안 두는 경우가 대부분인 걸 생각하면 뭐 그건 워낙 패싱 게임이 위협적이라서 어, 참고로 이 박스라고 불리는 이 공간이 보통 러닝 게임을 막기 위한 선수들을 배치하는 곳인데 통상적인 숫자가 일곱 명이에요. 근데 칩스의 수비가 워낙 위협적이다 보니까 칩스의 수비를 막느라 여기에 대여섯 명도 안 투입하는 게 대칩스전 공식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어, rushing에서 이렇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여러 환경적인 상황, 거기다가 선수진까지도 오라인이 그렇게 구축이 된 상황에서 이 코끼리 재능, 이 엄청난 이 덩어리들의 재능을 썩히는 게 아니냐라는 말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올해 들어서 더 이슈가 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팀의 성공 공식이죠. 팀의 공격의 주축이었던 스피드스타인 리시버 타이릭 힐이 팀을 나왔기 때문이에요. 패싱 게임에서 마홈즈의 가장 든든한 무기가 되어줬던 타이릭 힐이 빠지면서 패싱의 공격력이 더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사람들이 이, 삼 주차에 이 공백을 더욱 느끼게 되었어요. 타이릭 힐의 가장 좀 눈에 띄는 점은 물론 스피드가 엄청난데 그거 외에 바로 순식간에 separation, 즉 수비와 거리를 벌리는 수비를 벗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스피드만큼이나 민첩함이 정말 어마어마한 선수인데요. 가속 감속 능력이요. 보통 키가 작고 이렇게 스피드가 좋은 선수들은 패스를 받을 수 있는 범위가 좁아요. 몸도 작고 팔도 그만큼 짧으니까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선수들은 수비를 달고 있는 상황에서 캐치라고 하죠. 뭐 contested catch라고 하는데 이 능력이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수비보다 캐치 범위가 좁다 보니까 수비는 못 받고 그 리시버만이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상대적으로 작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선수들이 수비를 제끼고 오픈이 되려면 separation을 완벽히 만들어야 됩니다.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리죠. 자신의 스피드를 이용해서 수비를 완전히 제껴야만 자신만 받고 수비만 못 받는 그러한 공간들이 열리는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타이릭 힐이 특별했던 이유는 그만의 엄청난 민첩함, 가속, 감속 능력을 바탕으로 정말 제로백이 대단한 선수거든요. 순식간에 수비와 거리를 벌릴 수 있었어요. 그로 인해서 패트릭 마홈즈는 타이릭 힐이 굳이 필드 끝까지 가지 않아도 타이릭 힐한테 빠른 패스를 연결할 수 있었고, 타이릭 힐도 이 빠른 패스를 바탕으로 이 한 삼 야드, 사 야드짜리 패스를 십 야드, 이십 야드짜리로 연결할 수 있는 폭발력이 있는 선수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런 타이릭 힐이 없고 리시버들로는 주주 스미스 슈스터, 뭐 엠비에스, 미콜 하드먼 같은 선수들이 있는데요. 세 선수 모두 다 스타일이 타이릭 힐과 매우 다릅니다. 뭐 재능도 당연히 차이가 어느 정도 있지만 타이릭 힐만큼 이렇게 단기간에 확 하고 짧은 시간 내에 수비랑 거리를 벌릴 수 없어요. 오히려 body target이라고 하죠. 굉장히 큰 프레임을 활용해서 수비가 달린 상황에서도 캐치를 해내는 선수들이 많아요. 이렇게 선수진의 대단한 변화가 좀 어느 정도 있었어요. 오라인도 변했고 리시버진도 기존의 정체성과 전략으로 유지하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총지휘관인 감독인 앤디 리드와 패트릭 마홈즈는 여전하기 때문에 칩스가 지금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쿼터백을 제외한 선수진만으로 보면 칩스는 rushing과 거기서 나오는 칼 타이밍 단거리 패스라고 하죠. 이 런닝인 척 속여놓고 그대로 이 리시버가 수비를 달고 있는 상황에서도 빠른 타이밍의 패스로 이 주주 스미스 슈스터 같은 big body target에게 패스를 뿌리는 이러한 전술에 더 특화된 팀일 수 있는데, 다소 좀 구십 년대스러운 클래식한 경기 운영에 어울리는 선수진이에요. 하지만 칩스가 이러기에는 역대 최고의 재능이라고 할 수 있는 쿼터백 패트릭 마홈즈가 너무 아까운 거죠. 쿼터백 패트릭 마홈즈는 사실 어느 정도의 임기응변에 능해요. 아까도 말했듯 타이밍에 맞는 정확한 패스도 잘하지만 이 선수의 진가는 자신의 민첩함을 활용해서 포켓 안에서 시간을 어느 정도 번 뒤에 그 순간에서 나오는 즉흥적인 빅 플레이에 대한 이 정확도가 엄청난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번에 막 오십 야드, 육십 야드 쭉쭉 전진을 해나가는 건데 이러한 게 조금 아까운 거죠. 심지어 감독인 앤디 리드조차 이런 다소 따분하고 좀 지루한 러닝보다는 온갖 창의적인 공격 전략에 능한 감독이에요. 그래서 이 두 명의 재능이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재능에 대한 굉장히 큰 입장 차이가 있어요. 이 패트릭 마홈즈가 패트릭 마홈즈가 되게 해주는 가장 큰 무기 중 하나는 매 플레이의 터치다운을 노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장기로 인해서 빅 플레이를 만드는 능력도 대단히 뛰어나지만 그만큼 차근차근 필드를 전진하는 데는 어느 정도 답, 따분함과 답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번 경기 중간에 공격 코치인 에릭 비에니미와 왜 이렇게 소극적으로 플레이 콜링을 하냐! 라면서 갈등을 겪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죠. 나머지 선수들을 고려해서 러닝 기반으로 플레이를 할 것인가, 패트릭 마홈즈를 활용한 기존의 정체성을 하면서 리시버들의 수준을 더 끌어올릴 것인가, 감독진 입장에서 굉장히 고민이 될 거예요. 마홈즈라는 완벽한 쿼터백이 유일한 약점이 플레이 액션 플레이라는 점도 어느 정도 그 고민을 더 깊게 할 거고요. 여러모로 어쨌든 성장통을 겪고 있는 칩스인데 이러한 칩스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리고 슈퍼볼에서 자신들을 물먹인 버커니어스 상대로 정말 이를 갈고 있을 거거든요. 심지어 마홈즈가 약간 그 엔비에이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처럼 이 다소 정규 시즌에 중요하지 않은 경기에서 좀 집중력이 흐트러지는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 이번 경기에서 정말 칼을 갈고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버커니어스죠. 버커니어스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지난해 리그 제일의 공격력을 보여줬던 버커니어스의 쿼터백 톰 브레이디는 지난 세 경기 동안 단 세 개의 터치다운밖에 기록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시즌 전 버커니어스에게 우려되는 일이 모두 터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몇 해간 계속 부상을 겪던 리시버진 크리스 가드윈과 훌리오 존스는 계속 올해도 부상을 당하면서 작년까지 사실 버커니어스의 리시버진은 최강이었거든요. 안토니오 브라운, 마이크 에반스, 롭 그론카우스키로 구성되었던 리그 최강의 무기들이 두 선수의 은퇴와 나머지 있던 선수들의 부상으로 리시버진이 정말 약해졌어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우려되는 거는 바로 오라인의 붕괴입니다. 몇 년간 리그의 top tier였던 버커니어스의 오라인 역시 부상, 은퇴, 이적으로 인해서 급격히 약해졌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톰 브레이디는 오라인이 약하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쿼터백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실 대단히 걱정이 될 거예요. 심지어 원래 센터 포지션이 아니었는데 센터 포지션으로 처음 뛴 선수가 스냅을 못해서 반칙을 하는 순간도 나왔을 정도였죠. 이렇게 참 여러모로 오라인도 약하고 리시버도 약한 상태에서 이 톰 브레이디가 약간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 마지막 시즌인 십구 년도에 무력하디 무력했던 톰 브레이디의 모습이 계속 카메라에 잡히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그래도 사실 톰 브레이디와 호흡을 맞추고 리그의 어떤 리시버와 비교해도 부족할 것이 없는 마이크 에반스가 징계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에반스를 중심으로, 그리고 마찬가지로 캐치 능력이 좋은 러닝백 레너드 포넷을 중심으로 브레이디가 게임을 좀 풀어나지 않을까 싶긴 해요. 하지만 오라인이 해결되지 않은 거는 여전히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버커니어스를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수비진 때문인데요. 이 벅스, 버커니어스의 수비진은 언제나 강한 팀이었어요. 버커니어스 입장에서 과거에 좀 옛날 얘기를 하자면 너무 못했던 팀이라서 버커니어스의 buck을 못한다는 뜻의 suck으로 바꿔서 서커니어스라는 별명을 가졌던 게 버커니어스인데, 공이 년도에 NFL 역사에 족적을 남겼을 정도로 강한 수비를 만들면서 팀의 정체성을 바꿨던 팀인데요. 최근에도 강한 수비의 힘으로 아까도 말했던 슈퍼볼에서 리그 최고 top tier 공격력이었던 패트릭 마홈즈를 그야말로 압살하면서 우승을 했었어요. 근데 재밌는 게 올해 내부적으로 슈퍼볼 우승했던 몇 년 전보다 더 강한 게 올해다라는 말을 계속 돌고 있는데요. 올해 성적만 놓고 봐도 수비진이 대단해요. 총 허용야드 사 위, 실점 일 위, 턴오버 일 위일 정도로 전반적으로 상대의 전진도 허용하지 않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상대의 득점을 막아내는 결정력, 거기다 상대의 실수로 아군의 기회로 만드는 빅 플레이 능력까지 일 위인 상황이죠. 이렇게 버커니어스가 강한 이유는 바로 리그 최강이라 해도 부족함이 없는 일선 수비진 때문입니다. 비타 베아, 데빈 화이트, 샤킬 베릿, 르본테 데이비스를 위시로 한 lineman linebacker진은 rushing은 물론 패스 압박에 있어서도 대단히 강한데요. 이들의 압박으로 리그 내 중상위권 정도인 이선 수비진이 굉장히 스페셜해 보일 정도입니다. 쿼터백 압박을 하면 쿼터백이 생각보다 빠르게 던져야 하고 그만큼 이선 수비가 발이 빠른 리시버들을 아주 단기간만 마킹해도 되니까요. 뿐만 아니라 사실 무엇보다 가장 이 팀의 수비에 눈에 띄는 거는 바로 rushing의 수비입니다. 이 팀의 일선은 삼 년 연속 리그 제일의 rushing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일선만으로도 rushing을 막을 수 있다는 게 수비 코치 그리고 수비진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엄청난 메리트예요. rushing이라는 게 이제 복싱으로 치면 잽과 같은 게임의 기본이자 근간과 같은 건데요. 이 rushing을 못 막으면 공격 입장에서 다른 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보통 rushing은 아까 말한 박스에 여섯 명에서 일곱 명 정도의 선수가 rushing을 막는 임무를 주로 막는데요. 이 선수들이 못 막으면 수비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패스를 막으려 했던 선수 하나를 빼서 이 선수를 rushing을 막게 투입을 하는 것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된다 한들 상대팀에서 파고드는 구멍을 조금 영리하게 고르면 그 한 명이 아무것도 못하고 러닝의 수비에 기여를 하지 못하고 멍 때릴 수도 있어요. 그리 되면 수비 입장에서는 패스도 못 막고 rushing도 못 막는 정말 끔찍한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rushing을 여섯 명에서 일곱 명의 선수로 완벽하게 틀어막고 있는 버커니어스의 수비전은 정말 대단히 큰 강점입니다. 전술적으로 버커니어스는 일선 lineman과 linebacker들을 혼용해서 쓰는데 워낙 재능이 넘쳐나는 선수들이라 모두가 땅에 손을 짚고 쿼터백을 향해 닥돌할 수도 있고 또 모두가 기마자세로 일어난 채로 패스의 지역 수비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다 보니 lineman들을 모두 일선에 배치해서 상대 공격의 입장에 큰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버커니어스가 아주 잘 쓰는 전술이 한쪽의 수비수들을 몰아넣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반대편 외곽에서 수비와 오라인이 일 대일 벌어집니다. A급 선수들이 즐비한 버커니어스거든요. 뭐 아까 말씀드린 비타베아, 샤킬 베렛, 그리고 데빈 화이트, 이들 모두 사실 아까 말씀드린 수비의 쇄도에 있어서 정말 리그 탑급이고 거의 다 급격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루키인 로건 홀이랑 전년도 일 라운드 픽인 쇼잉카도 누가 와도 일 대일로 그 선수를 제끼고 쿼터백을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강한 수비입니다. 여러모로 올해 버커니어스는 십오 년도 덴버 브롱코스의 향기가 진하게 나요. 당시 덴버 브롱코스는 리그 최강이라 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다던 수비와 특히나 턴오버를 만들어내는 아주 결정력이 있는 수비였는데요. 공격 쪽에서는 그 몇 해 전까지 폭발적인 공격력을 진두지휘했지만 그 당시에는 다소 힘이 빠진 노장이자 베테랑 명정 쿼터백인 페이튼 매닝이 상대를 압도하지는 못했지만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필요한 플레이, 뭐 한 게임당 한 서너 개의 플레이를 탁탁 해주면서 꾸역꾸역 승리를 챙겨가서 슈퍼볼 우승까지 일어났던 게 바로 십오 년도 덴버 브롱코스예요. 물론 아직 시즌 초반이고 버커니어스 쪽에 부상이 많아서 이 시즌 중후반에 그림이 좀 달라질 수 있지만 여러모로 이때의 향기가 진하게 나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게임은 오히려 또 한 번 전번의 슈퍼볼처럼 버커니어스의 수비진과 패트릭 마홈즈의 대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